Summer nights, flashing lights, when the D J's spinning, everybody out on the dance floor singing. Give me love and give me life.
안녕하세요. 네, 도로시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가방 소개 영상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저는 가방 종류가 굉장히 많지가 않아요. 어, 집에 가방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더 사거나 이러지도 않고 이 가방을 가지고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 일 년 내내 돌아가면서 들고 다니고 있고요. 또 제가 가방을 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음, 첫 번째로는 유행을 타지 않는 거. 예, 왜냐하면 제가 삼 년 뒤에 들어도 뭐 유행이 뒤처져서 못 든다든지 그렇게 좀 안 이뻐 보이는 가방은 절대 사지 않고요. 근데 지금 들어도 전혀 안 촌스럽고 오히려 더 예쁘고 뭐 그런 가방들이에요. 그렇게 유행을 타지 않는 거를 선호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사요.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가방이 예뻐도 제가 좋아하지 않는 브랜드면 어, 절대 구매를 하지 않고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를 구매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색상이 막 튀거나 화려한 무늬가 있는 거는 절대 안 사거든요. 좀 기본적인 스타일, 그리고 뭐 이렇게 아무 옷이나 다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그런 데일리백을 제가 선호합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구매했던 가방들은 뭐 지금 봐도 유행이 뒤처지거나 그러지 않고 지금 봐도 어, 되게 예쁘고 잘 들고 다녀서 너무 좋고요. 음. 네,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들이에요. 쭉, 쭉. 어, 이 가방들 중에서 베스트를 뽑자면 요거예요. 음. 이거는 진짜 삼 년 전에 구매했던 거예요. 어, 마르니 트렁크백입니다. 네, 이 가방을 제가 일 위로 뽑겠습니다. 왜 일 위냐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 블랙이라서 블랙이라서 어, 어느 옷이나 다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무겁지도 않고 튼튼하거든요. 삼 년 동안 제가 뭐 수시로 뭐 히트로 마뚜로 했는데도 뭐 이렇게 뭐 기스라든지 생활 기스라든지 때 뭐 더러워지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리고요. 캐주얼이나 그리고 뭐 좀 신경 쓴 정장룩에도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이 아이템을 칭찬해줘야 될 게 뭐냐면 하, 수납이 진짜 잘 돼요. 이거 무슨 정말 막 이것저것 다 넣어도 다 들어가고, 두 번째로 잘 샀다 싶은 애는 바로 이겁니다. 루이비통버킷백. 삼 년 전에 구매를 했고요. 진짜 잘 샀다고 생각이 될 만큼 느낀 게 가격대가 많이 올랐어요. 제가 샀을 때보다. 저는 거의 뭐 초반에 구매를 했는데 이 아이는 지금은 한 이백육십 얼마? 엄청 많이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저는 이백오만 원대 구매를 했어요. 얘가 처음 나왔을 때 얼마지? 백구십, 아마 백구십 후반대였을 거예요. 그때부터 눈독 들이고 사고 싶었는데 어, 가격이 조금 올랐을 때 얘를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진짜 삼 년 전에 구매를 했는데도 뭐 스크래치나 이런 스크래치에도 진짜 강하지만 무엇보다 이것도 수납이 진짜 잘 돼요. 엄청나게 넓어가지고 안에 공간이 진짜. 또 얘도 그냥 이렇게 막 숄더로 들고 다니기에 좋고, 무엇보다 이 아이의 엄청난 점은 안에 노트북까지 들어간다는 거예요. 미팅 다닐 때 진짜 노, 너무 좋은 거. 그래서 직장인들한테 굉장히 좋은 백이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가방은 이겁니다. 발렌시아가 카바스 엑스에스 사이즈 가방이고요. 어, 재작년인가 구매를 했는데 백만 원 초반대로 제가 구매를 했고요. 여름에 거의 막 휘뚜루 말뚜루 엄청나게 많이 들었던 가방이고, 그리고 소재가 요 약간 캔버스 소재라서 걱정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때가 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애지중지하게 들고 다녔던 가방이지만 때가 생각보다 진짜 안 타고 굉장히 튼튼하고요. 또 수납도 엄청나게 잘 돼서 엄청 예쁘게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입니다. 다음은 바로 요겁니다. 네, 요 백입니다. 이거는 프라다 버킷백이고요. 제가 이 토끼 키링을 달아놨어요. 키링 키링. 너무 귀엽죠? 올해가 토끼띠잖아요. 제가 토끼띠거든요. 이 버킷백은요, 어, 왜 잘 샀냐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국민백이지 않아요? 이거 제가 처음 샀던 명품백이라서 잊을 수가 없어요. 뭐 이 백은 사 년이 지나도 뭐 촌스럽거나 뭐 유행 타지 않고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크로스로 들어도 되고 이렇게 토, 토, 도트로 들어도 되고, 그리고 그냥 무엇보다 그냥 아무 옷이나 다 잘 어울리고 그냥, 그냥 막 들고 다니는, 그냥 한마디로 뭐 요 시장 가방 같은 느낌? 시장 가방? 시장 가방. 고급스러운 <laughs> 시장 가방? 아무튼 데일리로 출근할 때도 들고 다니기도 좋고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백이고요. 그냥 안에 수납이 엄청나게 잘 돼요. 진짜 수납 잘 돼요. 음, 수납 잘 돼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가방입니다. 이 가방도 지대로 된 가방이에요.
이거는 발렌시아가 everyday 가방인데요. Everyday 가방인가? <laughs> 네, 아무튼 이 가방은 제가 팔십만 원대 좀 저렴하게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가방이 얼마나 활용도가 높은지 아세요? 요거는 진짜 제가 잘 샀다고 생각한 게, 오, 그때도 삼 년 전에 구매를 한 가방이에요. 삼 년 전에 구매를 했는데 여행 갈 때 이렇게 편한 가방은 없어요. 그냥 여행 갈 때 안에 이 안에 쿠션이랑 립 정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은근히 좀 들어가. 근데 또 지갑형이라서 따로 뭐 지갑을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어, 카드 지갑 공간이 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돼요. 또 이 아이가 되게 가볍고 가죽도 좋아서 스크래치나 뭐 이런 거에도 강하지만 무엇보다 크로스도 되지만, 네, 크로스도 이렇게 되고요. 예쁘게 크로스도 되고 또 가, 끈을 숨기면은 클러치도 되거든요. 얘를 이렇게 숨기면은 클러치백도 돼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끈을 약간 조금 이렇게 좀 줄이면은요, 이렇게 약간 숄더, 이렇게 숄더도 되고, 숄더도 되고, 어, 변신이 이 한 가지 백이 진짜로 변신을 많이 해요. 명품 백을 사면은 그 돈 가치를 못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그런 애들에 비하면 이 아이는 뭔가, 어, 하나쯤 있으면은, 어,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그런 가방이라서 엄청 추천하는 그런 가방이에요. 다음으로 여러분들 소개할 가방은 이제는 디자이너 가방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디자이너 가방인데요. 첫 번째 디자이너 가방에서 제일 잘 샀다 싶은 거는 요 아이. 이거는 이제 루에브르 가방인데 루에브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가방이에요. 요 가방이 포인트 주기가 굉장히 좋고요. 제가 이 가방을 구매한 지 이 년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도 요 가방 들어도 전혀 뭐 촌스럽거나 유행에 뒤처지거나 그러지 않고 훨씬 더 어, 좀 세련돼 보이고, 어, 가방, 저 가방 어디서 구매했어요? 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제가 인스타에 사진을 올리면서. 그리고 이제 가 코디했을 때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더라고요. 또 수납도 굉장히 잘 돼요. 야, 하나 지퍼 안에 들어있지만 이 안에 굉장히 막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고, 또 이렇게 도트로 들어도 되지만 이제 크로스로 맸을 때나 이렇게 숄더로 맸을 때 뭔가 포인트가 되고 예쁜 가방입니다. 또 블랙이라서 좀 이 가죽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고, 어, 엄청 튼튼하고, 그리고 뭐 때가 타거나 스크래치 이런 게 전혀 나지 않고 예쁘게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에요.
다음, 자, 다음 소개할 디자이너 가방은 이 가방입니다. 오스타, 오스트카카? 네, 오스트카카 가방이고요. 이 가방도 제가 한 삼 년 전에 구매를 한 가방이에요. 근데 지금 뭐 봐도 뭔가 심플하고 귀엽지 않나요? 귀엽고 수납도 이 아이도 굉장히 수납이 잘 돼서 제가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수납이 잘 되고 하, 가방 안에서 갑자기 오만 원짜리 두 장이 나왔어! 우와! 뭐 이게 뭐야? 오만 원짜리가 있는지 몰랐어요. 여기서 오만 원짜리 두 장이 나왔네. 가끔 이렇더라고요. <laughs> 옛날 가방을 보면 현금이 있다니. 네, 아무튼 오스트카카 브랜드 이 가방 굉장히, 어, 튼튼하고 가죽도 좋고 엄청 무난하게 데일리 백으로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고요. 요 가, 요 아이는 진짜 대학생들한테 너무 추천하는 아이예요. 뭐 짐 많은 친구들 있잖아요. 내가 짐이 많다 하면은 진짜 추천하는 가방이고, 또 코트 같은 거 카멜 칼라나 이런 코트에 얘 하나 딱 매주면은 그만큼 포인트가 굉장히 되고 예쁘거든요. 오, 이 가방 진짜 깔끔하고 예뻐요. 다음 추천하는 거, 다음 예쁜 가방 이거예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이거 약간 이거 뭐냐면 얘는 그 아, 오소이. 네, 오소이 가방이에요. 오소이 진짜 쓰레기도 엄청 많다. <laughs> 가방 안에. 네, 이 가방도 오소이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 가방 되게 딸기 우유 컬러예요. 너무 예쁘죠? 이 가방은 제가 언제 작년에 이제 작년 한 이월인가? 이월에 성수동에 가서 오소이 매장 가서 구매를 한 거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또 봄이 왔잖아. 봄이 와서 이런 핑크가 너무 눈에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저한테는 핑크색의 가방이 아예 없어. 나는 핑크색 가방을 절대 안 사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그런 컬러가 엄청 막 지겨워지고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절대 안 사는데 얘는 꼭 사고 싶은 거야. 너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또 그때 내, 제가 검은색 코트를 입고 있었는데 거기 이렇게 살짝 딱 매봤는데 어찌나 예쁘던지 정말 포인트가 딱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던 가방인데요. 은근히 이 아이가 좀 귀여워, 아, 귀엽게 포인트 주기는 좋은데 그렇게 막 들고 다니진 않았어요. <laughs> 네, 그렇게 막 데일리 백은 아닌 것 같은. 가격대는 삼십만 원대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삼십만 원 주고 다시는 이 가방 안 살 것 같아요. 삼십만 원 주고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추천은 하지 않는 가방이에요. 왜냐면 자주 손이 안 갑니다.
이 가방은 진짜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흰색이라서 뭐 때가 많이 탈 거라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화이트 컬러를 구매하면서. 근데 이 가죽 자체가 막 때가 많이 가, 타는 가죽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많이 들었는데도 화이트인데 그렇게 막 때 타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여러분. 음, 보시면은 좀 깨끗하지 않나요? 그리고 분크, 그리고 지금도 굉장히 잘 나가는 가방이에요, 이 아이는. 네, 굉장히 잘 나가요. 이십만 원대 후반이에요. 이십만 원대 후반이고요. 세월이 지나도 깔끔하고 예뻐서 어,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다. 그래서 저는 오소이, 요거 오소이 이 가방은 삼십만 원 초반대 주고 샀는데 이 가방을 살 바엔 차라리 분크 이거를 구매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저랑 취향이 어, 비슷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왕 보셨으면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